시에스타를 오랜만에 맛보니까 그러니까 인생을 똑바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했어요. 예. 군대를 내가 너무 얕봤다 지금까지. 예. 이제 곧 그럼 시범 보이러 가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제가 옆에서 한번 하시는 거 열심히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방독면 이개구령 착용법 한번 보고 또 방독면에 있는 정화통 분리결합 연습 한번 더 해보고 가스체험 시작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교 방독면 이개 구령 착용법 가스! 자, 이 정도 해야 오 초입니다. 자, 정확한 시범을 보여준 조교에게 박수.
방독면을 착용할 때는 끈만 늘어져 있어도 확실하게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조일 때 오른쪽이랑 왼쪽을 확실하게 균형을 잡.
조교에게 보여주시면 되는데 왼쪽에 휴대주머니 확인합니다. 휴대주머니, 휴대주머니 다들 많이
요 쇠, 요 쇠를 살짝 내려서 쇠를 살짝 내리고 예. 요 뒤에 있는 머리끈 뭉치에 연결되어 있는 숨이 나가는 건 괜찮은데 들어오면 안 됩니다.
훈련병분들한테 애정이 생겼거든요.
무슨
이분들이 신병 제일 대대, 일 대대 출신, 신병 일 대대 훈련병분들이니까 가스 체험 확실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열심히 옆에서 보조하겠습니다.
가스를 더 많이 넣어주시는 건가요?
네, 제가 이제 가스를 뿜으려고요. 네. 훈련병들 이제 약간 홍일병한테 시범도 다 보고 좀 열심히 방독면 착용 구령 연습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넌 여기 있냐? 여러분 혹시 이거 기억하십니까? 저 가스실 출구에서 나와가지고 이거 보자마자 달려와가지고 이러면은 조교분들 화나셔가지고 야 뛰어내려와 뛰어내려와 하지 말랬잖아. 아 근데 하지만 그 말을 들을 수가 없어. 너무 아프기 때문에. 다들 기억하시나요? 아무튼 여러분들께 추억 회상을 시켜드리고자 지금 멘트를 하나 쳤고요. 이제 곧 가스실에 이제 제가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죠. 예, 예, 예.
방독면 안 쓰고 들어간다고.
그런 얘기는 전 들은 바가 없는데, 예.
그럼 방독면 벗고 분가 한 소절 다 부르고 나오는.
네. 그런 거 이제 가혹행위라고 이제 사회는 부르기로 했거든요. 여기 가스실이죠? 정말 가스실 오랜만에 들어오는데 지금 벌써 뭐 피티에스디 때문에 머리가 어질어질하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제가 혹시 어떤 걸 하면 될까요?
가스 체험을 하기 전에 이제 준비해야 되는 거 간단하게 준비하시고 이제 훈련병들 들어오면은 이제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고 같이 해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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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그럼
보시면 이게 이게 씨에스탄입니다.
되게 알약 같네요. 저 이렇게 생긴지 몰랐어요.
예, 맞습니다. 요거를 이제 까서 그래서 이렇게 툭툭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알아서 연기가 올라오는데 그걸 이제 마시면 되게 아픈 예
네. 네네네. 아, 예. 아, 궁금한 게 씨에스가 우리 또 알고 있는 뜬 소문 있잖아요, 저.
체리 and strawberry.
체리 스트로베리. 진짜 체리랑 스트로베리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그거는 궁금하시면 이따가 직접 한번 예 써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아, 직접, 제가 직접 시음을 해보는 걸로. 혹시 그러면 체리 피스 아세요?
잠시만요.
체리 피스.
처음
이거 몰라요, 이거?
파이팅.
제자리에 서. 전체 차렷 자. 정화통을 분리한다. 실시.
반대손으로 정화통 입구까지 확실하게 막아줍니다. 누가 손을 바짝거립니까?
정화통을 결합한다. 실시.
손 각도를 조금 더 위로 올려줍니다.
다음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전체 수통 풀어 방독면을 결합한다. 실시. 자, 음료 수거 장치를 음료 출구에 대고 수통을 밖으로 높게 들어줍니다.
수통 확실하게 들어줍니다. 수통 높게 들어줍니다.
분리한다. 실시.
네, 제가 지금까지 하시는 거 같이 보고 저도 해보면서 훈련병분들 가스 체험하시는 거 잘 봤는데 코로나 때문에 방독면을 지금 쓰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사실 원래 훈련할 때는 이래요. 홍일병님도 훈련병 때 벗고 들어가셨죠?
저는 코로나 때문에 가스체험 같이 안 했습니다.
어? 어이구? 어?
아, 근데 이제 조교 붙고 나서 장비랑 둘이서 들어가가지고 더, 더 빡세게 이제 바로 했기 때문에.
아... 아... 조교님이 아시기에도 원래는 사실 마스크를 벗고 들어가는 게 맞잖아요, 이 방독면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엘리트 출신으로서 이제 정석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혹시 제가 한번 들어가서 체험을 해볼 수 있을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혹시 준비가 제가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그럼 바로 가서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준비 다 됐죠?
준비요?
예.
준비는 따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 그럼 바로 가시죠?
본인은 아, 지금 일단 가셔서 준비를 하셔야 된대.
제자리에 서. 공간일병의 영향 자. 가스체험 어떻습니까? 실탄 다 붙었습니까? 자, 방독면 기계 분리법 시작!
너 순서 틀렸어.
네?
너 순서 틀렸어.
제가 순서를 좀 틀린 것 같은데, 하지만 이게 시에스타에서 버텼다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네. 그쵸, 조교님?
사실 그것보다도 제대로 쓰는 게 조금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 순서가 좀 더 중요해요.
예.
네, 그럼 다시 벗고 한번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제가 시... 시에스타는 오랜만에 맛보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똑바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했어요. 예. 군대를 내가 너무 얕봤다 지금까지. 예. 지금 이 부분은 내가 아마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예. 좀 씻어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아, 네, 여러분. 아까 다들 보셨겠지만 열심히 화생방 체험을 하고 오랜만에 이제 시에스탄도 직접 제가 이 두 코와 입으로 마시면서 맛보고 즐겼습니다.
또 오늘 처음 하셨는데 약간 미숙한 점은 당연히 있었겠지만 그래도 정말 잘해주셔가지고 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화기약 조교에 이어서 화생방 조교 역할까지 훌륭하게 수행을 해주셔서 조교 흉장까지
네. 아! 네. 헉, 흉장까지! 아, 저 이거 너무 받고 싶었는데.
제가 따라드려도 어, 여기.
어, 네, 감사합니다. 이거를. 아, 이거, 이거. <laughs> 너무 예쁘다. 자부심이 막 생기는데요? 정말 좋은 체험을 잘 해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훈련병 때는 조교분들이 너무 멋있어 보여서 저도 해보고 싶었는데 도전을 못했거든요.
음, 아, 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 한 빨무까지 한번 제가 한번. 음, 어, 좀 조교 같습니까?
카리스마 있는 표정으로.
깔수.
<laughs> 너무 귀여운데?